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여러분, 제가 요즘에 돈을 제일 많이 쓰는 데가 주방용품이에요. 식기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오늘은 식기랑 주방용품 같은 것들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보이지도 않죠? 짜란! 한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건강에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좀 과일 같은 걸 갈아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믹서기가 하나 있으면 좋겠더라고요. 예쁜 거를 찾다 찾다 고른 거거든요. 귀엽죠? 이게 사실 아이보리색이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이보리색이 품절이라서 핑크색을 골랐어요. 딸기우유처럼 예쁜 핑크예요. 이렇게 움직여서 가는 건가 봐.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갈아서 바로 마실 수 있게끔 컵같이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다가 갈아도 되고 뚜껑이 있기 때문에 갈아가지고 여기다 담아서 나가면 되겠죠? 레트로한 느낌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다음 주방용품이랑 식기를 많이 보다 보니까 인스타 광고에도 그런 비슷한 게 진짜 많이 떠요. 이것도 인스타 광고보다 예뻐서 주문한 건데요. 포장이 너무 예뻐요. 귀여운 안내문이랑 엽서, 젤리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건데요. 이게 뭐냐면 이런 게 있거든요. 이렇게 한쪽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휴지! 이렇게. 휴지를 걸 수 있는 <laughs> 휴지 거치대예요. 아이디어도 좋고 사실 이런 휴지 같은 거 좀 보기 싫잖아요. 이렇게 거치해놔가지고 쏙 안 보이게. 그 다음 이 위에는 뭔가 있나? 뭐가 많네. 첫 번째는 이 접시인데 이게 지금 보면은 코렐 접시거든요. 코렐 빈티지 접시래요. 테두리에 연두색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깊이도 좀 있고 사이즈도 좀 있는 여러모로 잘 쓸 수 있는 좀 샐러드 접시? 아 귀여워. 멜라민인 것 같아요. 아 이거 캠핑 가서 쓰기 좋겠다. 얘는 이제 테두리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된 거. 그 다음으로는 갖고 싶었던 시라쿠스 제품들인데 그래서 시라쿠스 제품들이 뭔가 모양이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그릇 같은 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접시 같은 거를 두 개를 제가 골랐네요. 다양하게 쓰기 너무 좋겠죠? 앞접시로. 사이즈 딱 좋다. 그리고 되게 두툼해가지고 되게 튼튼할 것 같아요. 다음은 박스가 있는데 이건 뭐 컵인가? 아 이게 이제 유리예요. 유리인데 불투명한 유리컵. 밀크 글라스. 그래서 이런 거 하나 없어가지고 한번 시켜봤는데 귀여운데 뭐 큰 감흥은 없다. <laughs> 이거는 이제 제가 요즘에 이제 캠핑을 다니잖아요. 이게 지금 이렇게 5개고요. 뚜껑이 있고 플라스틱이에요. 밑에 굽이 있어서 돌려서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 이거 너무 좋은데? 이렇게. 고정이 단단하게 안 돼요. 좀 잘 풀리긴 한다. 어쨌든 체결을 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조미료 통이에요. 제가 참 이런 거는 충동 구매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커트러리 세트인데 이것도 귀여워서 주문을 했겠죠. 이런 핑크 색깔이고요. 스푼, 나이프, 포크 세트. 끝에 구멍이 있어서 뭐 걸어놓고 뭐 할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이거 와, 뭐야, 왜 이렇게 커? 제가 실리콘 식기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은 예쁜 그릇을 사면 아끼게 되잖아요. 이런 실리콘 제품들이 이제 그릇에 상처도 안 나서, 그리고 몸에도 나쁘지 않고, 실리콘 수저 세트가 하나 있는데 하나 더 갖고 싶어서 이걸 주문해봤어요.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 있더라고요. 한국에서 제조한 거고요. 생각보다 수저가 너무 커요. <laughs> 조리할 때 쓰기 좋겠다. 커가지고 되게 커요. 위에 보면 실리만이라고 이렇게 다 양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도 너무 귀엽다. 오, 세 개나 들어있는데 짜잔! 오, 예뻐요. 법랑컵이거든요? 아, 이건 이런 하늘색, 핑크색. 법랑컵이 요즘 되게 유행이잖아요. 너무 비싼 거예요. 있지도 않아, 재고가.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보다가 이게 지금 3개에 15,000원인가? 너무 예쁜데 너무 저렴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켜봤거든요. 캠핑 갈 때 좀 가지고 다녀보려고 주문했습니다. 물론 뭐 집에서 쓰기에도 좋고 새하얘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실리콘, 수저. 아까 거랑 비교하면은 좀 작아요. 조리할 때 쓰려고 제가 주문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냉장고에 문 쪽에 걸어가지고 여기다 뭐 담을 수 있는 거라고 해가지고 시켜봤거든요. 그래서 소스 같은 걸 이렇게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주문해봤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 주방용품은 아니고 저는 이제 스케줄러 쓸 때 여기다가 이제 뭐 쓴 다음에 붙여놓으려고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근데 알리가 좋은 게 진짜 너무 저렴해요. 색깔도 다 예쁜 걸로 제가 찾고 찾고 찾아서 주문한 거거든요. 너무 예쁘네요. 다음 이건 또 뭐야? 벨크로로 돼가지고 선 같은 거 감아놓을 수 있는 거거든요. 너무 좋지 않아요, 여러분? 선이 보통 까만색이니까 까만색으로 제가 골랐거든요. 필요한 만큼 딱 감아서 놓고 이거 잘라서 쓸 수 있는 이런 제품이에요. 그다음에 이거는 캠핑할 때 쓰려고 두 개 이렇게 주문했거든요. 이런 수저 세트. 갬성 캠핑은 이런 원목 그런 걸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부분이 나무로 되어 있고요. 커트러리 세트는 수저랑 포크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젓가락까지 있어서 딱 좋더라고요. 예쁘죠? 가볍고 좋아요. 케이스도 이렇게 예뻐요. 이런 거 하나 갖고 싶었어요. 나무 쟁반이에요, 쟁반. 작은 쟁반. 사이즈별로 있었는데 작은 걸로 주문해봤어요. 1인용으로 쓰기 좋게. 그래서 빵 같은 거 올려서 놔도 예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혼자 뭐 먹을 때 과자 이렇게 놓고 컵 올려서 이렇게 놓기도 좋고 플레이팅하기도 좋고 뭐 캠핑 가서 쓰기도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이건 또 뭐야? 저는 이걸 이제 냉장고에 붙여놓고 싶어서 주문을 했는데요. 자석을 찾고 싶었어요. 냉장고에 붙일 거니까. 근데 자석으로 된 게 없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게. 그래서 이건 지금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가지고 하는 거네요. 이것도 한번 붙여서 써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깨끗한 거고 넓고, 여기 이게 앞에 저 여기다가 종이를 이렇게 놓으려고 포스트잇 앞에 있는 걸 찾았거든요. 다음 또 있네. 사실 근데 얘네가 중국 거라서 좀 못 믿었긴 해요. 지금 싸서 주문해봤는데 냄새를 맡아봐도 한국에서 만든 건 냄새가 하나도 안 나거든요? 얘는 좀 냄새나. 써도 될까 이거? <laughs> 아무튼 이거는 숟가락이고요. 이거는 이제 조리할 때 쓸 수 있는 스파츌라 같은 그런 거거든요. 다음 요것도 아주 유용한 겁니다. 요거 제가 원래 있었는데 다 써가지고 또 주문한 거거든요. 떼어서 필요한 만큼 잘라서 쓰는 실리콘 테이프인데요. 이거 진짜 다 붙어요. 안 붙는 거 없어. 대신 벽지가 뜯길 수 있다. 그 정도로 접착력이 좋아요. 그래서 뭐 붙일 때 진짜 짱입니다. 이거는 주걱. 주걱을 놓기가 애매하더라고요. 맨날 이렇게 바닥에 뉘어놓으니까 세워놓는 주걱이 갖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얼굴 표정이 있어요. 귀엽죠? 최대한 깔끔한 걸 갖고 싶었는데 이게 제일 깔끔했어요. 그 다음에 음식할 때 쓰는 집게인데요. 저는 얘가 실리콘인 줄 알고 주문했거든요. 근데 그냥 완전 플라스틱이에요. 그냥 이 색깔이 이뻐서 이걸 골랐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플라스틱이라 좀 활용도가 떨어질 것 같아요. 사이즈별로 있는 거야. 끼워집기까지 하네? 이렇게. 이거는 제가 법랑을 좋아하잖아요. 가볍고 안 깨지고. 이것도 사실 인스타 광고에 떠서 <laughs> 들어가서 주문하게 됐는데 너무 귀여워. 이게 소스 볼이에요, 여러분. 근데 법랑이에요. 너무 예쁘죠, 색깔. 이거 캠핑 가서 쓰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색깔이 이렇게 세 개거든요? 세 개를 다 주문했어요. 약간 점점점점점점 뭐 잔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냥 완전 단색이고 은은하게 반짝이면서 정말 너무 예뻐요. 그리고 법랑 같은 게 원래 마감이 처리가 깨끗하게 하기 어려워서 여기가 이렇게 까맣잖아요. 근데 얘네는 지금 보면은 어쩜 이렇게 깔끔하게 했지? 진짜 깔끔해요. 제가 여기 거 그릇도 지금 갖고 싶어서 장바구니에 담아놨는데 주문을 해야겠어요. 너무 예쁘네. 티스푼까지. 사실 티스푼은 잘 쓸 일이 없는데 그냥 예뻐가지고 주문했던 것 같아요. 여기 제품들끼리 이렇게 모아놓으면 다 너무 잘 어울리고 예뻐요. 소꿉놀이 하는 것처럼. 아, 이제 큰 것만 있어가지고 좀 무섭네. <laughs> 뭘 열어야 될까? 이거 열어볼게요. 이거 의외로 가볍네? 아, 이거 뭐냐면 하나, 둘, 세 개. 제가 세 개나 주문을 했는데요. 플라스틱 와인잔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보통 플라스틱 와인잔 이제 캠핑용으로 찾아보면은 이렇게 다리를 분해해가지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거 많이 팔거든요? 근데 그런 건 진짜 안 예쁘더라고요. 얘는 다리가 분리되진 않지만 모양이 너무 예쁜 거예요. 와, 이거 너무 예쁘다. 가격도 너무 저렴하다 하고 신나가지고 세 세트를 주문했는데 제가 노브랜드를 갔거든요? 똑같이 생긴 거 파는 거예요. <laughs> 노브랜드에서 봤으면은 이거 여기 인터넷에서 배송비 주고 주문 안 했을 텐데 이거 가지고 싶으시면 노브랜드 한번 가보세요. <laughs> 이거는 제가 인스타 공구 할 때 해가지고 저렴하게 주문한 것들이에요. 이것도 지금 법랑이에요. 이건 지금 밀폐 용기거든요. 5만 원 이상 주문을 하면은 이런 펌프를 줬거든요. 얘를 그냥 이렇게 닫아도 어느 정도 밀폐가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하면은 공기가 좀 빠지는 것 같아요. 완전 밀폐가 되는 거예요. 너무 예쁘잖아요, 색깔이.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게 가열도 돼요. 이걸 그냥 작은 냄비로 써도 되는 거거든요.
제가 처음에 이거를 주문을 했던 게 냄비보다 팬이 좀 부족해서 이거를 팬처럼 쓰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얕은 거를 주문을 했거든요. 프라이를 하거나 이런 용도로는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테두리가 핑크색으로 된 얕은 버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밀폐 뚜껑이 있고요. 공기 뺀 다음에 보관을 하면은 되게 오래 간대요. 뚜껑이에요. 뚜껑도 이렇게 핑크색 뚜껑을 덮어서 냄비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진짜 완전 예쁘죠? 이렇게 손잡이도 은색으로 되어 있고 테두리가 실리콘이네요. 처음에 공구에서 이렇게 세 가지를 주문했어요. 다음 공구에 또 주문을 했습니다. 이거를 주문했는데 생각보다 얘가 너무 얕은 거예요. 조그맣고. 아, 이거 조금 실용성이 좀 떨어질 수 있겠다 싶어서 깊은 형도 이렇게 있거든요. 이게 뚜껑은 호환. 이렇게. 얘는 완전 이렇게 베이비 핑크로 다 되는 거고 얘는 이제 얕은 버전. 이제 마지막으로는 빨간색 펌프로 공기 뺄 수 있는 뚜껑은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밀폐는 될 것 같아요. 깊은 이런 냄비. 그래서 이거는 라면도 하나 딱 끓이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잘 쓸 것 같아서 있으면은 이거를 골라봤어요. 여기 위에다가 이런 철망까지 여기다 이제 뭐 음식 올려놓을 수 있는 트레이거든요. 저는 사실 오븐이 없는데 이거 이제 오븐 쓸 수 있는 용기래요. 그냥 접시로 쓰려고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튀김 같은 거 올려놓을 때도 되게 귀엽겠죠. 과일 같은 거 놓기도 좋을 것 같고 이게 지금 S 사이즈고요. 지금 이게 라지 사이즈. 몇 달이 지나서 열어보는 건데 도대체 뭘 그렇게 넣으려고 이렇게 열심히 사들였을까? 약간 이런 현타가 살짝 오네요. <laughs> 진짜 주문한 지 오래된 것 같아요, 이거는. 와, 이거 어떡해? 너무 큰데? 와, 이거 정말 크다. 그리고 색깔도 내가 생각했던 밝은 아이보리가 아닌데? 네, 아무튼 에어프라이어입니다. 어? 깨졌어. 어떡해? 일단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주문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일단 이거는 이거 수저랑 포크를 보여드렸었어요. 되게 독특해가지고 멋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만 주문해가지고 칼도 새로 주문했던 거예요. 그리고 요거 수저랑 포크, 요거 포크도 너무 잘 쓰고 이거 너무 예뻐서 한 세트 이렇게 더 주문을 했습니다. 그릇도 하나 주문을 했는데요. 오, 예쁘긴 예쁘다. 이게 이제 면기예요, 면기. 비싸요. 31,000원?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게 너무 예쁘고 이런 건 있으면 잘 쓸 게 뻔해가지고 주문했거든요. 아, 근데 하나만 더 있으면 딱 좋겠다. 아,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큰 거는 뭐냐면요. 와, 티슈입니다, 티슈. 저는 이제 티슈를 케이스에 넣어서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갑티슈 박스 같은 거 포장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속만 주문해서 갈아 끼면서 사용하는데 제가 원래 시키던 데가 있었는데 이제 판매 중단됐더라고요. 찾다 보니까 여기를 발견했는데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전에 쓰던 건 여기가 다 뚫려 있었거든요. 얘는 여기가 다 막혀 있어서 그냥 이것만 들고 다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차에다 놓기도 좋을 것 같고. 이거는 뭔지 기억이 안 나. 이거 뭐야?
향균 수세미? 수세미 사은품? 그다음에 요거는 이런 수저 받침이에요. 최대한 심플한 게 갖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이런 막대 같은 형태의 이런 수저 받침을 한번 골라봤어요. 예쁘죠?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건 또 뭐야? 아, 어? 여기 금 갔어요. 손잡이. Oh my god. 시리얼 같은 거 넣어서 먹을 수 있는 큰 컵인데 이거 손 비겠다. 그다음에 이거는 제가 되게 갖고 싶었던 거예요. 이거 근데 내열유리 맞나? 컵인데 이제 이렇게 뚜껑이 있는 거. 먼지도 막아주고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아니면 여기다 접시처럼 뭘 담아서 이렇게 같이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컵을 몇 개를 주문한 거야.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우유병처럼 이런 모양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골라본 제품이에요. 이게 오늘 마지막 제품인가 봅니다. 오, 좋다. 오븐용 그라탕기라고 쓰여 있는데 저는 오븐은 없고 그냥 제가 이런 투명 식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뭐 담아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주문해봤습니다. 근데 예쁘네요. 깊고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이렇게 수많은 식기랑 주방용품들 택배 같이 열어봤는데요. 뭔가 문제들이 <laughs> 몇 개 있어서 약간 지금 심란한데 그래도 예쁜 것들이 많아서 재밌었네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